당신은 햄버거 하나에 팔렸습니다. 저자 김지헌, 출판 중앙북스, 출연 백재승, 구성 유순희, 연출 김현, 제작 오디언. 2009년 글로벌 패스트푸드점인 버거킹이 페이스북을 통해 와퍼의 희생양이라는 캠페인을 진행했다. 우정이 강하긴 하지만 와퍼가 더 강하다라는 슬로건 아래 진행된 이 캠페인은 페이스북 친구 10명을 삭제하는 사람에게 그 대가로 무료 와퍼 쿠폰을 제공하는 것이 핵심 내용이었다. 여기에 더해 버거킹은 삭제된 친구들에게 당신의 친구가 와퍼를 공짜로 먹기 위해 당신을 희생시켰다는 메시지를 보냈다. 이를 받은 사람들 역시 공짜 와퍼를 위해 또 다른 10명을 희생시켰고 이것이 반복되면서 열흘 만에 무려 23만 명의 친구가 삭제되는 일이 벌어졌다. 페이스북에서의 친구 삭제는 쉽게 복원이 가능하다. 이 때문에 해당 캠페인은 진정한 관계의 단절보다는 친구와 함께하는 즐거운 놀이로 인식된 측면이 있다. 또한 공짜 와퍼를 먹기 위해 자신이 희생되었다는 메시지를 받은 사람들도 화를 내기보다 오히려 즐거워하며 또 다른 희생양을 찾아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따라서 와퍼의 희생양 캠페인은 인간관계의 깊이가 오프라인과 소셜미디어상에서 얼마나 다른지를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다기보다 소셜미디어 시대의 인간관계가 갖는 특성을 잘 이해한 마케팅의 파급력을 증명한 사례라 할 수 있다. 2017년 8월 기준 전 세계 인구는 약 75억 명이며 이 중 소셜미디어를 활발하게 이용하는 사람의 수는 40%인 약 30억 명이다. 특히 한국의 소셜미디어 이용자는 전체 인구 대비 80%나 되는데 하루 평균 이용 시간이 약 1시간 11분이라고 한다. 그다지 길지 않은 시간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평균치라는 점에 유의해야 한다. 만일 3인 가족 가운데 부모의 소셜미디어 이용 시간이 모두 10분 미만이라면 그들의 자녀는 SNS를 들여다보는데 약 3시간, 하루에 8분의 1을 보내는 셈이다. 이처럼 소셜미디어가 강력한 소통의 채널로 부상한 이유는 그것이 소비자들의 삶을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미디어이기 때문이다. 어떤 이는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기기에 노출된 세대가 성장하면 골프 비즈니스가 몰락할 거라고 말한다. 어째서일까? 골프 비즈니스의 본질은 운동이 아닌 인맥관리다. 문제는 우리의 새로운 세대가 대면 접촉을 싫어한다는 점이다. 이들은 골프를 하느니 페이스북 친구를 신청하고 온라인상에서